자, 구십사 쪽 진행할게요. 자, 설명을 듣기 전에 꼭 자기가 먼저 풀어보세요. 아시겠죠? 자, 이 친구는 일 플러스 i 제곱에 오 제곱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그쵸? 저거 거의 암산급으로 나와야 되죠. 이미 연습 다 되어 있어요. 일 플러스 i의 제곱, 일 플러스 i의 제곱, 앞제곱 일, 뒤제곱 마일, 아웃, 이 앞뒤, 이 앞뒤 하면 얼마예요? 이 앞뒤 하면 이 i의 다섯 제곱 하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의 다섯 제곱, i의 다섯 제곱, 이의 다섯 제곱은 삼십이, i의 다섯 제곱은 i. 끝. 간단하죠? 저 앞에서 연습이 이미 다 되어 있어야 해요. 자, 가로 이 번 어떻게 풀면 되겠어요? 가로 제곱에 이십오 제곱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럼 가로의 제곱부터 할까요? 루트 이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에 이십오 제곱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가로 안 풀어볼까요? 루트 이의 제곱 이, 앞제곱 일, 뒤제곱 마일, 아웃, 이 앞뒤 마이너스 이 아이. 자, 그런데 이는 날라가죠? 그러면 마이너스 i의 이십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홀수승 마이너스 일 곱하기 i의 이십오, 사, 육에 이십사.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i 되겠네. 그쵸? 됐지요? 자, 삼 번 풀어볼게요. 삼 번은 답지랑 좀 다르게 풀어볼게요. 어떻게? 가로의 제곱에 오백이를 이로 나누면 이백오십일이 되겠네요. 이렇게 풀어볼게요. 됐나요? 왜냐하면 일 마이너스 i 제곱 쉽고요. 일 플러스 i 제곱이 쉬워서 그래요. 자, 해볼게요. 요 부분 먼저 풀어볼게요. 요 부분. 얼마죠? 분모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아이, 일 플러스 i의 제곱 플러스 이 아이, 그거에 얼마? 이백오십일 제곱.
근데 얘네 다 약분돼서 죽지 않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이백오십일, 마이너스 일 제곱에 이백오십일, 마 일. 자, 왼쪽은 끝났어요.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가로의 제곱에 이백오십일 제곱 하면 되겠네. 자, 더하기. 자, 가로 제곱 해볼게요. 분모 일 플러스 i의 제곱 이 아이, 분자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아이, 그거에 이백오십일 제곱. 이 친구도 마이너스 일에 이백오십일이네요. 그쵸? 얘도 마이너스 일이에요. 답 얼마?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네요. 아마 답지풀이보다 이게 조금 쉬울 거예요. 그리고 답지풀이도 한번 직접 해보세요. 분모에 유리화를 했을 거예요. 그것도 쉬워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백구 번 할게요. 자, 일 번 어떻게 풀면 될까요? 일 번. 백구 번에 일 번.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에 이십팔 제곱. 자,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앞제곱 일, 뒤제곱 마이, 마이너스 이 아이의 이십팔 제곱. 자, 마이너스의 짝수 플러스 이의 이십팔, i의 이십팔. 자, 이십팔은 사, 칠에 이십팔. 자, 그러면 이의 이십팔에 i 네 제곱에 칠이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의 이십팔 제곱. 자, 이게 답이겠네요. 이의 이십팔 제곱은 정확히 얼마인지 풀이할 필요가 없어요. 숫자가 너무 크니까. 자, 이 번 할게요. 이 번은 일 플러스 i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에 몇 제곱? 일공공구 하면 되겠네요. 일공공구 한 다음에, 자, 분모 이 아이, 분자 마이너스 이 아이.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 일공공구 홀수니까 답 얼마? 마이너스 일이 답이에요. 쉽죠? 이거 쉬워요.
루트 이의 일 플러스 i의 제곱에 오십 더하기 루트 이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에 몇 제곱? 오십. 요러면 되겠네요. 자, 제곱부터 해볼게요. 분모 이, 분자 이아이의 오십. 자, 이는 날라가죠. 그래서 i의 오십 더하기 분모 이, 분자 마이너스 이아이의 오십, 마이너스 i의 오십 제곱은 i의 오십. 자, i의 오십은 얼마죠? i의 오십은 사십팔의 제곱이니까, 자, 마 일 플러스 마 일. 그 답 얼마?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네요. 됐지요? 자, 이제 백십 번 해볼까요? 꼭 먼저 푸셔야 돼요. 자, Z는 자, 분모의 실수와 일 마이너스 i, 일 마이너스 i를 곱해볼까요? 자, 그 분모 얼마? 이 루트 이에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이렇게 하니까 뭐가 문제가 되죠? 자, 지금은 뭐가 문제됐어요? 문제를 읽어보지도 않고 분모의 실수와 무조건 하겠지 하고 해서 문제 틀린 거예요. 자, 분, 뭐, 무슨 소리냐면 분모의 실수를 하다 보니까 뭐가 간단하게 잘 안 돼요. 그쵸? 근데 문제를 다시 읽어볼까요? 제곱, 네 제곱, 육 제곱, 팔 제곱, 자, 열 번의 제곱이 있어요. 다 짝수예요. 이 친구들이. 다 짝수예요. 굳이 이 친구를 분모의 실수화해서 Z는 하고 나타낼 필요가 없다고요. 굳이. 무슨 소리냐면 잘 봐요. 그럼 이걸 지울게요. 이거 Z의 제곱을 하면 뭔가 좀 쉬운 숫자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분모 제곱하면 얼마예요? 이 아이잖아요. 분자 제곱하면 이고요. i분의 일이고 i, i를 곱하면 마이너스 i예요. 자, z의 제곱이 마이너스 i예요. z의 제곱이. 자, 그러면 요거 한번 해볼까요? 얘 마이너스 i예요. 그럼 z의 네 제곱은 그걸 제곱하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됐어요? z의 여섯 제곱은 z제곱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i를 몇 제곱하면 돼요? 세제곱하면 되잖아요. z의 제곱을. 그치? 그러면 이 친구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에요. 자, i의 제곱이 마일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i가 돼요. 됐나요? 여덟 제곱은요. i 네 제곱에 제곱하면 되잖아요. i 네 제곱이 아까 얼마였죠? 마일의 제곱이 된다고요. 그래서 얼마 돼요? 얘는 일. 일이 돼요. 십 제곱은요? 십 제곱은 어떻게 하면 좋나? 에이, 십 제곱은 이렇게 하자. z제곱에 다섯 개. z제곱이 얼마죠? 마이너스 i의 다섯 개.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i의 다섯 개니까 마이너스 i가 되겠네요. 그쵸? 이게 마이너스 i예요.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죽고요. 그쵸? 뿔마일 죽고요. 그쵸? 답 얼마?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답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뭐가 중요해요? 무조건 보지도 않고 실수하지 마시고 문제를 좀 상황을 봐가면서 문제 푸는 거가 중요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백십일 번, 백십일 번은 학교 시험에서 시험 점수 주는 걸로 잘 나와요. 꼭 지금 먼저 풀어보세요. 자, 들어갈게요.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의 일 제곱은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겠죠, 당연히. 그쵸? 자, 그럼 가로의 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분모 이 아이, 분자 마이너스 이 아이. 그래서 얼마? 마 일이에요. 자, 문제 뜻이 뭐예요? 이게 일이 나오게끔 하면은 처음에 자연수예요. 처음에 제일 작은 값이니까. 그쵸? 자, 아깝다. 지금 일이 아니라 얼마 나왔어요? 마 일 나왔죠? 세제곱 해봤자 세제곱은 어떻게 돼요? 가로의 일 제곱 곱하기 가로의 이 제곱이니까 상당히 복잡한 거 나오겠네요. 가로의 네 제곱은 가로 제곱의 제곱이니까 어? 마일의 제곱돼서 얼마 이거? 일. 아싸, 나왔다. 답 그래서 얼마? 네 제곱일 때 처음으로 일 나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구십사 쪽 마칠게요.